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이번 시간 인물 준비했고요.
네.
바로 정보 제공해볼게요.
네. 내 점사로는 이분이 지금 상황 자체도 관재도 좀 약간 끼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구설수도 있는 걸로 나옵니다. 이분은 고집도 세고 본인 자체가 그 고집을 좀 꺾었으면 좋겠어. 고집이 너무 세서 자기 주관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스타일이고, 자기가 쉽게 얘기해서 어떻게 보면 왕이란 생각도 들고, 이제 마음 먹고 뜻 먹은 걸 다 했어 지금까지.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 이분이.
음,
항상 이제부터는 앞으로 5년 동안은 돌다리도 두들겨서 걷는다는 생각하고 조심조심 행동고지도 조심해야 되고 모든 게 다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.
음,
이분 자체는 처음은 좋았어요. 처음은 좋았지만 지금에 와서 1, 2년 사이에 모든 게 많이 변했어.
음,
변했기 때문에 이분은 앞으로 5년 동안은 항상 몸가짐, 마음가짐을 항상 잘 가지셔야 돼. 조심하셔야 돼.
음,
그렇지 않으면 꼬까라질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다.
음,
그리고 이분 자체는 그 병이 쉽게 오는 몸이야.
음,
술을, 예를 들어서 술을 좋아하면 술도 먹으면 안 되고, 이제 위도 안 좋고 폐도 안 좋고 그러니까 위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, 이분은.
음.
그리고 우리가 쉽게 해서 초년 있고 중년 있고 말년이 있잖아요. 근데 이분 자체는 중년이 고비라고 합니다. 중년을 잘 넘어가야 말년까지 갈 수 있으니까 몸을 항상 조심하시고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누군지 밝혀볼게요.
예, 누구예요?
가수 겸 방송인 김종민 씨라고.
아, 김종민.
1박 2일.
아, 1박 2일.
예.
뭐, 잘 나가고 있어, 보니까.
예.
잘 나가고 있지만, 항상 내가 보기엔 몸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음,
뭐, 결혼까지도 뭐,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약간 내가 보기엔 구설수도 생길 것 같고, 관재수도 생길 것 같으니까 조심하셔야 돼, 이분은.
음, 음,
근데 이분이 너무, 좀 바보 역할이잖아. 근데 고집이 세.
음.
엄청 고집이 센 사람이야.
맞아, 고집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자기 주관대로 하려고 하는 것도 방송이니까 그렇게 보여지는 거지, 실제 모습은 자기 주관도 있고 자기 고집도 있고, 그리고 욕도 잘할 것 같아.
음, 음,
앞으로 5년 동안은 조심조심 우리 다 조심조심 하셔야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 음. 네, 여기서 김종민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